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현실 앞에 놓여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면 믿음의 선배들은 그러한 고난 속에서 항상 찬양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찬양 중에는 내 삶과 신앙을 고백하는 찬양도 있고 나의 삶과 또 상황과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찬양도 있습니다. 고난 중에 우리가 불러야 될 찬양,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죠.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시편 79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79편은 아삽의 시예요. 아삽은 이 다윗 때의 성전에서 찬양의 직무를 감당했던 사람을 말합니다. 다윗은 세 명의 악사를 두었는데 그 가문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찬양을 담당했어요. 아삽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찬양을 불렀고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도 찬양을 불렀습니다. 1절에서 7절 말씀 보니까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어버렸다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예루살렘은 처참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그때의 처참함을 노래합니다. 사람들의 시체가 길에 쌓였고 들짐승과 새들의 먹이가 되었으며 그 피가 예루살렘에서 강처럼 흘렀다. 실제로 예루살렘이 파괴된 이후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지역이 되고 말았어요. 아마도 사람들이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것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갑자기 야곱이 등장해요. 야곱의 다른 이름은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야곱의 후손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좋아합니다. 야곱에게 주신 그 언약을 따라 자신들을 긍휼히 여겨 달라는 것이죠. 8절에서 9절 말씀에는 용서를 구하며 회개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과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 바로 이 회개이죠. 하나님은 누구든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한다는 건 참 쉬운 일인 것 같지만 사람들은 쉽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지 못해요. 최초의 타락 사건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인 것이죠. 우리 날마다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말씀은 단순히 우리에게 힘만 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잘못을 깨우쳐주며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러한 은혜를 누리려면 묵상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묵상이란 말씀 앞에서 곰곰이 생각하는 것을 말하죠. 바라기는 모닝빵은 묵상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묵상은 스스로 하는 거예요. 모닝빵은 여러분들의 묵상을 돕는 그냥 마중물이 될 뿐인 것이죠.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아삽은 우리는 주의 백성이다, 주의 목장의 양이다 라고 찬양해요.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불러야 될 찬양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늘 불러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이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